서울까지 10분대 북한산뷰를 담은 라이프, 장흥역 경남아너스빌 북한산뷰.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셨을 84타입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대 내부 역시 정말 특별한데요. 지금부터 만나보실 84A 타입은 미니멀한 공간을 따스한 베이스 톤에 더해져서 세련된 디테일까지 살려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세대 내부는 침실 3개와 욕실 2개, 거실과 주방, 그리고 팬트리와 드레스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 세대 모두 맞통풍 구조로 환기가 우수하고요. 채광까지 돋보이는 설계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특히 주목하실 부분은요, 펜트하우스, 초럭셔리 하우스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었던 최고급 마감재를 사용해서 정말 꿈에 그리던 하우스를 구현해냈다고 하니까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보실 유니트 내부는요, 발코니 확장과 유상 옵션이 적용된 모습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현관은요, 집의 첫 인상을 만드는 중요한 공간인데, 자, 우리 현관 어떤가요?
네. 여러분들도 느끼셨겠지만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게 마치 저희가 아파트가 아니고요, 5성급 호텔에 와 있는 듯한 기분이 들어요.
은주 씨 정확하게 아주 잘 보셨어요.
네.
자, 이 현관을 보다 품격 있고 격조 높은 인테리어를 연출한 비밀은요, 바로 현관 인테리어에 있는데요. 옆쪽으로 보시면 은은하고 고급스러운 시트 패널로 마무리를 해드렸고요. 우리 또 현관 인테리어의 완성인 천장의 등박스와 picture rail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려면 이 신발장의 크기도 중요하잖아요.
네. 맞아요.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열면, 와! 이 수납 공간이요, 정말 4인 가족 4계절 신발을 모두 넣어도 남을 만큼 넉넉하네요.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이 또 하나 체크하셔야 되는 것은 바로 삼연동 중문입니다.
네. 맞아요. 이 중문 깜빡할 뻔했어요. 중문이 요즘에 필수잖아요. 중문 하나 만들어 놓으시면은 냉난방비 절약되죠. 외부 소음, 먼지 차단할 수 있죠. 또 이렇게 현관 인테리어 효과 낼 수 있죠. 그리고 프라이버시 보호되는 게 저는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너무너무 많아서 손가락을 접기가 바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자, 여러분 이렇게 효용성이 좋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은요, 선택사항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거실을 만나보실 텐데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우리 장흥역 경남아너스빌 북한산뷰에서 가장 매력적인 공간, 저는 거실을 꼽고 싶어요.
네. 정말요? 아니, 지금 시작도 하기 전부터 이렇게 기대치를 올려놓으시면 어떡해요.
아우, 자신 있습니다. 아마 직접 보시면 아, 역시 그렇게 반응한 이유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그럼 거실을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죠. 짜라잔!
와, 세상에. 아니, 이거 지금 84 타입 맞는 거죠?
그러니까요.
아니, 넓어도 너무 넓은 거 아니에요, 이거?
그쵸. 제가 그랬잖아요. 이렇게나 매력적인 공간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네.
보는 순간 와, 진짜 넓다라는 생각이 드실 건데 이게 6.2m의 그야말로 광폭 거실을 설계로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와.
이 정도의 특화 설계 여러분 자랑할 만하죠. 자, 6.2m라는 크기에 다시 한번 놀라고요.
네.
사실 40평대의 개방감과 이 확장감을 여러분이 만나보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요, 하늘 씨가 처음부터 왜 이렇게 기대치를 끌어올리셨는지 눈으로 확인을 하니까 이해가 됩니다. 제가 처음에 너무 경솔했어요.
네. <laughs> 저도 사실은 직접 보기 전까지는 84 타입 거실이 뭐 커봤자 얼마나 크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보세요.
죄송해요. 네. 와, 압도적입니다.
자랑할 만한 사이즈 맞습니다.
네.
자, 보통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메인 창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옆에 서브 창이 하나 더 있거든요. 이 전체가 거실이기 때문에 6.2m라는 놀라운 광폭 거실이 나오는 건데, 자, 이 양쪽의 창으로 이 북한산을 여러분 그대로 만나보시면 정말 매일매일이 힐링 라이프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와.
단순히 넓기만 한 게 아니라 인테리어적인 감각도 제대로 살려드렸는데요. 바닥을 한번 보시면 거실과 주방, 복도까지 이태리산 포세린 타일로 쫙 깔아드렸습니다.
오. 네.
멋스럽기도 참 멋스럽지만요. 관리하기도 정말 편한 거 아시죠?
맞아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여러분, 거실뿐만이 아니고요. 집안의 모든 벽을 한번 보세요. 이 벽이 벽지가 아니라 오직 포세린 타일과 시트 패널로 마감을 해드렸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러우면서도 넓은 거실이 더 넓어 보이게끔 하는 효과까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멋진 공간감의 또 하나의 키포인트, 이쪽 한번 보시겠어요?
아, 우물천장이 있네요.
네, 우물천장은 워낙 공간이 넓어 보인다라는 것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정말 초광폭 거실 설계에 거기에도 우물천장까지 더해져서 이렇게나 멋스러운 거실을 완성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우물천장은 조명 특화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이 넓은 거실이 더 넓고 깊어 보이는 또 하나의 이유는요, 제가 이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조명인데요. 간접등과 프리미엄 직부등, 또 복도부터 거실 이면까지 이어지는 art wall picture rail 등과 등 박스가 이렇게 거실 전체를 우아하게 빛내고 있는데요. 기본 구조 자체도 넓은 데다가 우물천장에 프리미엄 조명까지 더해지니까 이렇게나 멋진 거실이 연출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멋스러운 공간을 해치지 않기 위해서 천장을 보시면 또 이렇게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오.
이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은 공기청정 기능이 있는 고급형과 그렇지 않은 보급형 중에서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꼭 자랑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양주 최초 최첨단 AI 시스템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AI 시스템이요? 그게 뭐예요?
네. 자, 이게 보시면 뭐 비슷해 보이는데 평범해 보이는데 하실 수가 있는데, 이게 우리가 좀 집중을 해야 할 때, 휴식을 취해야 할 때 조명이 좀 다른 게 좋잖아요.
네.
내가 좀 더 마음을 좀 편안하게 먹고 싶다 하시면 이런 간접등을 켜고 끄고 할 수가 있고요.
네. 아, 와. 어머, 어머, 어머.
좀 집중이 필요하다, 환한 조명이 필요하다 하시면 이렇게 직부등을 켜고 끄고 해서 간편하게 조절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와, 이 똑똑한 스마트한 조명이라는 건 알겠는데요. 최첨단 AI 시스템인데 조명만 되는 거예요?
에휴, 아니죠. 자, 최첨단 AI 시스템 이제부터 계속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AI 원격 홈 제어 시스템으로요, 우리 집의 모든 시스템을 집 안팎에서 제어할 수가 있는데요. AI 안면인식 one pass 시스템으로 지문이나 비밀번호를 누르지 않아도 공동현관을 논스톱으로 출입이 가능하고, 또 AI 스마트 주차 유도 시스템으로 주차장에 들어서면 주차 가능한 자리로 안내해드리기 때문에 주차 위치 정보까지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격이 다른 프레스티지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 넓은 거실뿐만 아니라 최첨단 AI 시스템을 내 것으로 만드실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공간은요, 바로 주방입니다.
야, 이 공간이 정말 넓은데 세상에 앞에 보시면 큰 사이즈의 식탁이 있는데도 공간의 여유가 느껴집니다.
네, 사실 제가요, 경남 아너스빌을 존경하는 이유가 있어요.
네.
바로 이 조명에 대한 시공에서도 배려가 느껴지거든요. 일단 이 위쪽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자, 바로 거실에서 주방 사이의 이 공간. 높은 천장고에 넓은 개방감까지 더해진 우물천장이 시공된 것 보이시죠? 발코니 확장을 선택하시면요, 주방에 우물천장이 제공이 됩니다.
이 호텔 같은 럭셔리한 감성을 여러분 집에서 그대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럭셔리한 루버시트 판넬과 주방을 따뜻한 이미지로 만들어주는 간접등은요, 조명 특화 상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간접등을 더해 공간의 깊이감이 살아나면서 프리미엄 직부등과 프리미엄 매입등으로 깔끔한 마감까지 확실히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나는 것 같죠. 자, 그리고 주방 조명의 하이라이트, 바로 이 보이시는 식탁 직부등에는요, 블루투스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조명에 음악이 나온다고요?
네, 제가 직접 확인해 드릴게요.
네.
플레이!
이 스피커가 지금 이건 거예요?
네, 그리고 플레이를 중단하며 그치고.
와, 조용하네요.
네, 바로 이 조명이요, 블루투스 기능이 내장된 스피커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아, 이렇게 잔잔하고 우아한 음악에서 가족끼리 딱 식사하면 여기가 레스토랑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자, 이제 주방 안쪽도 살펴봐야겠죠. 동선의 낭비가 전혀 없는 디귿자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니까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상부장이 보이는데 손잡이가 안 보여요. 어떻게 열어요?
바로 또 눈치를 채셨는데요. 자, 일반 상부장과 다르게 이렇게 간편하게 한번 누르면 위로 열리는 전동 플랩장입니다.
와!
자, 일반 상부장처럼 힘들여서 힘들게 열고 닫고 하실 필요 없이 이렇게 간편하게 닫고 여실 수가 있는데요. 설거지 하시거나 음식을 하시다가 손 헹굴 필요 없이 살짝 터치하면 위로 열리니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켜지는 은은한 라인 조명으로 주방 분위기가 마치 호텔처럼 변신하는 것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부장의 주방 가구의 고급 수입 브랜드의 하드웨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더 견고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 하드웨어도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옆쪽으로 보시면 사각 싱크 볼 그리고 프리미엄 싱크 수전으로 모두 수입 제품으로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높여드렸는데요.
네.
자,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주방 벽체와 상판은 아름다운 패턴을 자랑하는 세라믹 타일이 선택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주방의 하이라이트. 사실은 이거는 제 로망인데요.
네.
바로 독립형 렌지 후드입니다.
와, 야, 요즘에 이런 후드 정말 유행이잖아요. 진짜 TV나 드라마, 뭐 영화 보시면요, 그냥 주택주 아니죠. 고급 주택에 나오던 그 후드인데, 와, 여기에 살면 이 후드도 내 것이 되는 거겠네요?
맞습니다. 이렇게 멋스러운 독립형 렌지 후드를 가져가실 수도 있는데 나는 수납을 좀 더 원한다 라고 하시면 수납 강화 키친을 선택하실 수도 있는데요.
네.
자, 그럴 때는 이 자리에 니은자 상부장이 자리하게 됩니다. 자, 입주하시는 분의 스타일에 맞게 선택하셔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와.
요즘 주방에 스마트 TV 많이 설치하시잖아요. 저희는 좀 더 크게 준비해봤습니다. 13인치 큰 화면! 일하다가 봐도 움직이다 보기에도 불편함이 없어요.
맞아요. 특히 음성 인식 기능이 탑재된 스마트 TV이기 때문에 네이버 컨텐츠 및 TV, 멀티미디어 기능을 통해 드라마나 영화도 정말 편하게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방 안쪽에 공간이 또 있는데요. 하늘 씨, 여기는 어떤 공간일까요?
당연히 발코니죠. 그런데 공간이 정말 넓으네요.
그렇죠. 보시는 것처럼 내부 공간도 이렇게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었는데도 답답하지 않고 참 여유롭습니다. 심지어 창문도 있어서 환기나 통풍 걱정은 안 해도 되겠죠? 와, 우리 경남 아너스빌은 주부님이 만드시나요? 어쩜 이렇게 주부의 마음을 잘 알고 배려했을까요?
잠시만요. 이거 꼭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이거 럭셔리한 이 느낌, 이거 냉장고장 맞아요?
네. 맞습니다. 바로 우리 여성들의 마음을 한 번에 사로잡는 공간이죠. 오직 이곳 장흥역 경남아너스빌 북한산 뷰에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차별화 포인트 LG 시그니처 패키지입니다. 내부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렇게 큼지막한 one door 냉장고가요. 한 대, 두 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은
냉동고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하늘 씨, 요즘은 집에서 가족끼리 와인 한 잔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맞아요.
그럴 땐
그럴 땐
보셨죠? 이렇게 문을 열지 않아도 내부가 훤히 보이는 고급 와인 셀러까지 마련해 드렸습니다.